딱 일주일 줄게.
1, 2, 3, 4, 5, 6, 7.
안녕하세요, 아이즈매거진 공명,
구독자 여러분. 김민하,
정건주,
오우리입니다.
티빙 내가 죽기 일주일 전은 세상을 등지고 청춘을 흘려보내던 희완 앞에
첫사랑 람우가 저승사자가 되어 나타나며 벌어지는 청춘 판타지 로맨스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를 먹겠습니다.
가장 추억이 많은 장소들과 추억이 많았던 사람들을 만나는 일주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고등학교 때 교복을 다 거꾸로 입고 선생님을 맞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중학교 때 그 반 바꿔서 들어가게 해본 적 있어요. 근데 학기 초여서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laughs> 만우절 장난에서 시작된 거짓말 같은 이야기.
내가 죽기 일주일 전.
오는 4월 3일
오직 티빙에서.
안녕!